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유월 십삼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유두고를 살리신 하나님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해 가면서 제자들을 권고하고 말씀을 강론합니다. 드로아에서 유두고가 죽는 사건이 발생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살리셔서 제자들을 위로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을 방문하였습니다. 마게도냐 지역에는 빌립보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회와 베레아 교회들이 있었으며 이 교회들을 방문하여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헬라에 이르렀습니다. 헬라는 아가야 지방을 가리키는 헬라식 이름입니다. 이곳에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였고 석 달을 지내며 로마서를 쓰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을 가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 하는 음모를 알게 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핍박을 피해 육로인 마게도냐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돌파해야 할 때가 있는가 하면 위험을 피하기 위해 돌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안식 후 첫날 드로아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울의 설교와 당부가 밤중까지 계속되었고 하루 종일 고된 일을 하고 모인 사람들 중에는 유두고라는 청년도 있었습니다. 유두고는 말씀을 듣다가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삼 층에서 떨어져 죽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유두고를 살려주셨고 부활의 능력을 목격한 드로아 교회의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드로아 성도들은 육체적, 환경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밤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열심을 냈습니다. 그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좋아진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은 힘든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오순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기 위해 에베소를 지척에 두고도 방문하지 않고 밀레도에 머뭅니다. 일정을 빠듯하게 잡은 이유는 마게도냐에서 거둔 헌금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빠르게 전하기 위함도 있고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각처에서 몰려드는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주기 위함도 있고 오랜 삼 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고 선교 보고를 하기 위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일보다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바울을 통해 유두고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는 드로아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확신이 되었습니다. 고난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바울도 격려를 받았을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 상황 가운데 있다면 주님을 신뢰하며 부활의 소망을 든든히 붙잡고 나아갑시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모이기를 힘쓰며 예배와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으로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